저의 목표는 오늘 불수사도북을 뭐 기록을 세운다는 목표는 없기 때문에 누적 산행시간 9시간 34분 제법
언니 핸드폰. 가자, 가자. 응, 조심.
이제 제 체력의 한계가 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타 윤입니다. 자, 오랜만에 새벽에 등산을 시작합니다. 오늘 드디어 제가 생애 첫 불수사도북에 도전하는 날입니다. 지금 한 두세 시간밖에 못 자서 정신이 지금 비몽사몽인데 새벽 2시 30분이고요. 지금 여기 불암산 백세문부터 이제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과연 제가 불수사도북을 성공할 수 있을지, 몇 시간 만에 완주를 할 수 있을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역시 지리산 이런 데랑은 좀 다른 게 도심이라 가로등이 이렇게 너무 <laughs> 밝게 잘 되어 있고요. 아직 초입이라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헤드랜턴 아직 안 켰어요. 가면서 얼마나 어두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2시 31분 갑니다. 자, 임도를 따라 끝까지 걸어오면 이렇게 경고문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진짜 등산이 시작이 돼요. 오늘 저는 일행들이 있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앞에 지금 선두에 가는 일행들이 있어서 제가 최근에 산을 많이 못 타가지고 훈련이 안 돼 있어요. <laughs> 그래서 조금 무리일 것 같아서 일단 북한산 백운대까지 찍는 거는 똑같이 가고요. 하산을 그냥 북한산 탐방지원센터로 가장 빨리 내려올 수 있는 곳으로 그냥 하산을 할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부분만 좀 단축한 그런 불수사도북 순한 맛으로다가 오늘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화랑대역 서울둘레길 이쪽으로 쭉 지금 와서 2km 정도 걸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이정표 제대로 된 게 나왔어요. 정상 쪽 나오는 게 3km 남았습니다. 자, 이제 정상은 1.3km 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깔딱고개 바로 곧 나옵니다. 그리고 거북바위가 나오면 정상이 다 와 간다는 거지요. 여러분, 여기 불암산에 헬기장이 없었거든요. 근데 헬기장이 생겼네요. 여기 보니까 새 거예요, 새 거. 만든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헬기장. 지금 여기 이정표 보면은 이제 900m 돌아왔나? 역시 밤에 오니까 이게 길이 헷갈리네. 일단 계속 가겠습니다.
자, 드디어 정상 400m 남았습니다. 자, 이제 거북바위가 나오려나. 자, 거북바위입니다. 짠, 머리. 꼬리 어디냐, 꼬리. 거북바위 도착. 이제 200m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올라가면 끝입니다. 자, 100m 계단 나왔어요. 계단. 여기가 이제 다른 여러 코스들과 만나는 지점이거든요. 이렇게. 자, 이제 마지막 100m 계단으로 쭉 올라가면 끝입니다. 아, 야경이다. 와, 아, 도심의 불빛들이 아주 멋집니다. 뒤에 달도 여전히 엄청 밝게 떠 있어요. 아, 진짜 나왔어. 아, 첫 번째 목적지 불암산 도착. 현재 시간은 1시간 59분. 딱 진짜 2시간 걸려서 5.3km 2시간 만에 왔습니다. 아, 저기 위에 가서 한숨 돌리고 갈게요. 저의 목표는 오늘 불수사도북을 기록을 세운다는 목표는 없기 때문에 일단 제일 큰 목표는 완주이고요. 그 다음에 완주를 하려면 북한산은 국립공원이라 입산 통제 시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속도를 내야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수락산까지는 한 5시간 반, 6시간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조금만 쉬고 열심히 다시 가보겠습니다. 자, 저기가 불암산 정상석 있는 곳이고요. 어떤 방향으로 그냥 계속 갑니다. 이제 수락산으로 넘어갈 거고, 여기 백패킹 온 사람들이 제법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수락산 연계산행하는 방향이에요. 갑시다. 계단으로 쭉 내려가다가 덕릉고개 방향으로 일단은 가야 돼요. 자, 여러분, 덕릉고개 직진입니다. 요 계단이 지금 끝나잖아요. 직진 이쪽으로 갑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이정표가 있어요. 덕릉고개만 일단 끝까지 따라가야 됩니다. 덕릉고개 1km 남았습니다. 1km 우측으로 다 내려가서 다시 수락산을 올라갈 거예요. 이제 5시 반이 좀 안 됐는데 해가 떠오르는 것 같고요. 덕릉고개 다 내려와 갑니다.
자, 여러분, 이 뭐지? 덕릉고개 다 내려왔어요. 이렇게 내려오면 저기 교회 보이고 군부대 있거든요. 그래서 우측으로 빠지면 이제 나가는 길이고, 여기서 좌측 이쪽으로 가면 이제 바로 수락산 연계 산행이 시작이 됩니다. 현재 2시간 53분, 아까 불암산 정상에서 10분 쉬었어요. 그리고 내려왔으니까 40분 걸렸네요. 덕릉고개까지 내려오는데 40분 걸렸고 이제 3시간째 산행 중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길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보면 여기서 쭉 그냥 계속 가버리면 둘레길이고요. 수락산을 가려면 여기 계단 이쪽 우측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오, 여러분 불암산 지금 철쭉동산 만개라고 하던데 만개인데 지금 여기 수락산 넘어가는 길도 너무 예쁜데요? 꽃길 꽃길. 수락산 정상 3.4. 덕릉고개에서 내려와서 여기까지는 그 군부대랑 인접해 있어서 촬영을 할 수 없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 여러분 해 떴어요. 가려서 안 보이는데 저기 일출입니다. 비비 밤양갱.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 단 밤양갱. 오. 여러분 이정표 잘 보시면서 가야 돼요. 한번 놓치면 훅 지나갑니다. 훅. 수락산 정상 2.5. 가자 가자. 왼쪽으로. 이정표다. 한 1.5 남았을 것 같은데요. 야, 정확해. 다 왔다. 이제 다 와간다. 아, 덕릉고개에서 2.8km 나왔고 왼쪽 가면 도솔봉인데 그럴 여유가 없죠. 불수사도북이니까 바로 수락산으로 갑니다. 맞는 것 같아. 아까 저기서 도솔봉 그냥 지나쳐 왔잖아요. 저긴 것 같아요. 좌측 도솔봉. 씨야. 여러분 이게 암릉길이라 조심하셔야 돼요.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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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도솔봉, 불암산, 요. 자, 치마바위까지 와가지고 잠깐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제 1km만 올라가면 수락산 정상이에요. 뒤로 도솔봉하고 건너온 불암산이 보입니다. 으쌰. 와, 엄청난 암릉입니다. 우와, 조심해야 돼. 와, 우와, 멋있어. 오호, 멋있어, 멋있어.
저기 보면은 코끼리 바위 있어요. 너무 귀여워. <laughs> 멀리서 보니까 너무 귀엽다. 코끼리 바위. 이제 진짜 다 왔습니다, 정상. 자, 여러분 요렇게 올라와요. 올라와서 여기 전망대 같은 거고요. 정상 가려면 이쪽으로 데크로 내려갔다가 다시 마지막 올라가면 수락산 정상이에요. 아, 멋있다. 다 갑니다. 와, 마지막 아찔한 철모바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철모바위. 아, 바위가 진짜 멋있다. 그러나 우리는 감상할 시간이 없어요. 자, 정상으로 갑시다. 수락산 주봉 나왔습니다. 여기만 이제 올라가면 끝. 4시간 57분, 누적 거리는 11.36입니다. 도착. 짠. 어떻게 다 있네요. <laughs> 주봉 도착했습니다. 딱 진짜 백세문부터 5시간 걸렸어요. 아, 이제 도정봉을 들러서 하산을 해가지고 1차 보급을 하고 사패도봉 타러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정상이고요. 이렇게 내려가서 기차바위 밧줄이 다시 회복이 됐나 한번 보고 우회로로 갈지 건너갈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기차바위 여기 갈림길 왔고 일단 도정봉 방향으로 가면 돼요. 1.75인데 기차바위는 지금 아직 복원이 안 됐나 봐요. 그래서 도정봉 가는 길 우측으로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쪽으로 갑니다. 우회로 아주 금방입니다. 헬기장 바로 나왔고요. 또 도솔봉 이정표가 있어요. 자, 1.6 갑시다. 자, 기차바위로 내려오면 이쪽으로 바로 내려오는 겁니다. 우회로 잘 돌아서 왔고요. 이제 계속 도정봉으로 가겠습니다. 자, 저 멀리 도정봉이 보이는 것 같아요. 저쪽 어딘가가 도정봉이 아닐까 싶은데, 아, 한참 남았네요. 하산길도 한참 남았어. 이야, 도정봉 가는 일부 구간들이 좀 너덜너덜 길이라 속도도 못 내겠고 발도 조금 피로한 그런 길이네요. 자, 도정봉 100m, 그리고 동막골 초소, 우리 동막골 초소로 내려가야 되거든요. 하산 이쪽으로 계속 갑니다.
자, 여기가 도정봉입니다. 도정봉이고, 바위 귀엽죠? 도정봉까지는 수락산에서 40분 정도 걸렸네요. 저희가 5시간 걸렸다 48분, 조금 쉬다 출발했으니까 한 40분 정도 걸려서 도정봉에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내려가면 돼요. <laughs> 내려가면 됩니다. 이제 사패산, 포대능선, 도봉산, 북한산까지 3개가 남았어요. 자, 동막골 초소 2.2km 남았습니다. 동막골 초소로 얼른 내려가서 밥을 먹고 2차전을 준비해야 돼요. 동막봉입니다. 동막골 초소 지나서 회룡역까지 3.4네요. 내려가서 또 사패산 가려면 회룡부터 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 3km가 넘게 남았습니다. 여러분 여기 밧줄을 잡고 내려가는 길도 있네요. 두 개가 있어요. 일로 가도 되고 이쪽으로 가도 되고 가다가 만납니다. 이 하산길이 장난이 아닙니다. 하산길이. 도정봉에서 동막골 초소로 내려가는 길이 빨리 갈 수도 없게 막 길이 좀 험하고 미끄러워요. 이렇게 자갈들이 막 깔려있는 그런 길이라. 그래서 지금 속도도 안 나는데 하산길이 되게 길잖아요. 그래서 지금 지쳐가고 있습니다. <laughs> 지쳐가고 있어. 자, 여러분 이정표가 끊기는 지점들이 있어요. 중간에 하산길에는 많이 없어서 무조건 왼쪽으로 따라가시면 됩니다. 왼쪽으로 가서 장암동 쪽으로 내려가야 회룡역으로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왼쪽 방향으로 쭉 오다 보면 이정표 나옵니다. 동막골 초소 600, 회룡역 1.8 다 왔네요. 회룡역에서부터 다시 사패산 이제 올라가면 되니까요. 여러분 드디어 1차전에 하산을 마쳤습니다. 와, 수락산에서 동막골로 내려오는 게 지금 하산만 2시간이 걸렸고요. 하산이 진짜 만만치 않아요. 너무 너무 힘든데 일단 하산 다 했고 이제 여기서 다음 사패산을 위한 호원동 실내 체육관 쪽으로 여기서 바로 내비를 찍고 걸어갈 텐데 가면서 식당에서 밥을 먹고 채비를 좀 하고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1차전 하산 완료. 7시간 2분 걸렸고 15.9km, 거의 16km네요. 자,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현재 여기고 지금 회룡역, 보통 회룡역에서 사패산 갈 때 시작하는데 회룡역에서 테니스장까지도 3km, 여기서 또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측으로 보면 저기 굴다리 있죠? 저기를 건너서 회룡역 방향으로 가도록 할게요. 우와, 바다다.
장암역 가면 안 되고 이쪽으로 이제 계속 걸어갑니다. 여러분, 그냥 일반 도로를 걷고 뛰는 게 이게 진짜 진이 너무 빠지네요. 여러분, 저는 식당에서 밥을 먹었는데 보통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그냥 편의점에서 보급하고 빨리 가거든요. 그래서 여기 CU랑 여기 바로 직전에 GS 있어요. 거기 두 군데가 마지막으로 보급을 할 수 있는 곳이니까요. 이쪽에서 보급을 하고 가셔야 됩니다. 후원 실내 테니스장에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범골 매표소까지 올라가서 다시 호엄사로 가서 거기서부터 사패산 시작이라 거기 가는 데까지도 진짜 만만치 않은 거리예요. 자, 암골길 구간을 들어와서 좌측으로 쭉 급경사길을 올라갑니다. 제 예상보다 지금 거의 1시간 가까이가 늦어져가지고 지금 이게 사패도북만 해도 5시간이 조금 넘게 걸릴 텐데, 그러면 북한산까지 4시에 입장을 하기도 약간 빠듯할 것 같아요. 왜냐면 사패산 2.25. 일단 빨리 호다닥 사패산부터 올라가서 시간을 봐야 할 것 같아요. 자, 입구 바로 왼편으로 등산로가 바로 계단으로 이어집니다. 입산 시간은 새벽 4시부터 5시네요. 다행이다. 북한산까지 찍을 수 있겠어. 자, 도봉산 사패산 갈림길 나왔습니다. 사패산 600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자운봉 도봉산 방향으로 갈게요. 찍고 바로 도봉으로 가야 돼. 지금 이 멋있는 곳을 돌아볼 여유가 없어요. 사패산 도착! 불수사도북 세 번째 사패산 도착했습니다. 누적 산행시간 9시간 34분, 제법 걸렸죠? 그리고 22.5km, 22km 넘었네요. 이제 바로 도봉산으로 넘어가서 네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인증 줄이 또 있어서 안 기다리고요. 저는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여러분, 호엄사에서 쉬지 않고 왔더니 1시간 안 걸렸어요. <laughs> 50분 좀 넘게 걸려서 사패산 도착해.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짠! 사패산 갔다 왔고요. 자운봉 2.9 갑시다.
와, 기운이 많이 빠진 상태에서 이런 암릉 나오니까 되게 힘드네요. 아, 여기가 죽음의 계단입니다. 죽음의 계단. 자, 포대능선 쉼터 왔어요. 오케이, 산불 감시 초소 지나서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많이들 쉬어가는 곳이죠. 아, 포대능선 쉼터. 아, 자, 자운봉 1.4. 이제 곧 도봉산 네 번째 불수사도까지 완성이 될 거고, 와, 넘어온 불암산, 수락산, 아, 보이네요. 아이고, 일단 조금 멀더라도 우회로 가겠습니다. 우회로. 산행시간 11시간째. 아, 26km를 걸은 상태라 힘이 너무 많이 빠져있고, Y계곡은 팔 힘하고 버티는 힘으로 좀 가야 되잖아요. 자신이 없어요. 아, 여러분, 우회로도 만만치가 않거든요. 가파르기도 하고 길어요. 거리가 더. 그러니까 우회로도 쉽게 보시면은 안 됩니다. 자, Y계곡 합류 지점이고, 저처럼 겁이 나면 모를까 그냥 Y계곡 타시고 <laughs> 시간을 줄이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우회로 너무 힘드네. 자운봉 신선대. 신선대까지 얼른 올라가서 사진 찍고 내려와서 북한산으로 가겠습니다. 자, 올라갑시다. 그냥 가고 싶지만 그래도 불수사도북인데 신선대 찍어야죠. 저기 신선대 정상목이 있고요. 지금 11시간 20분. 백세문에서 11시간 20분 걸려서 불수사도까지 왔습니다.
언니 핸드폰. 가자, 가자. 응, 조심.
신선대 갔다 내려와서 그냥 가면 마당바위 나오고 도봉산 탐방지원센터 그쪽으로 내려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우회한 방향이 아닐 거고 지금 다시 왔던 곳으로 가서 저쪽에서 한번 찾아볼게요. 여러분, 저기가 Y계곡에서 내려왔던 사패산에서 연결되는 부분이었고, 지금 현위치 여기. 으쌰. 아. 자, 여기 보시면 현위치 자운봉 여기잖아요. 주봉을 거쳐가지고 오봉 여성봉 방향으로 해서 우이암 이쪽으로 나가야 돼요. 아, 이것도 도봉 주능선 타고 내려가는 거거든요.
자, 자운봉에서 300m 왔고 우이암까지 2.3까지입니다.
그 이조봉이 이렇게 여기 있잖아. 응.
갑니다. 누적 산행 시간 딱 12시간입니다. 2시 반이네. <laughs> 제가 새벽 2시 반에 시작했으니까. 아, 근데 지금 아직 하산도 한 1.8 뭐 이 정도 남았고, 여기서 백운대까지 올라갔다가 하산까지 다 하면 10km는 좋게 더 걸어야 되거든요. 와, 진짜 할 수 있을까 지금 엄청 엄청 고민이 되고 <laughs> 우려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 하산을 다 해가지고 생각을 한번 해봐야겠어요. 아, 제 다리가 탈탈 털렸습니다. 탈탈 털렸어.
그때 열심히 할 때고 지금은 저 뜨문뜨문해서 그러지 뭘.
자, 여러분 여기서 우측으로 가면 오봉 여성봉이거든요. 근데 이쪽 계단으로 내려가면 우이암이에요. 한 계단. 저기 이제 오봉이에요. 오봉. 오봉 이쪽으로 처음 가니까 와, 이게 내려가는 길 우이암으로 내려가는 거 만만치 않아요. 여기 보시면 와, 하루에 걷는 거리 총량을 이미 초과했어요. 이제 처음으로 첫날 이렇게 많이 걸어보는 거니까 하루 만에 이제 제 체력의 한계가 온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저기 현위치 우이암을 200m 남겨놨고요. 저기 가서 원통사에서 우이동 입구 쪽으로 내려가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1.1 정도 남겠네요. 아니, 지금 하산에도 내려만 가도 힘든 바닥에 지금 이게 무슨 급경사죠? 아니 정말 이거 우이암 가는 게 너무하네요. 너무해. 이 불수사도북 한 사람들 일로 지금 가장 체력이 딸려. 나 이제 고프로도 제대로 못 잡겠네. 여러분 여기 이제 오봉 감상할 수 있는 전망대처럼 만들어놨는데 고양이들이 <laughs> 통행료 내라고? 나 그냥 갈게. 미안해. 와, 이거 너무 멋있다. 와, 여러분 우이암 코스 장난 아닌데요? 너무 멋있는데? 와, 오봉 멋있어. 저기가 자운봉인가? 아, 그리고 제가 넘어온 산. 우이암 코스가 여러분 되게 멋있네요. 저는 북한산의 코스 중에 우이암으로는 오는 코스를 안 가봤거든요. 근데 와, 이쪽으로만 나중에 따로 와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전망대도 기가 막히고요. 뒤로 자운봉, 신선대, 오봉 다 보이고 이쪽으로는 백운대가 또 저기 뒤로는 보이거든요. 환상이네요. 너무 좋다. 너무 좋은데? 아, 우이암입니다, 여러분. 우이암. 되게 멋있어요. 가까이서 보니까. 와, 웅장하다. 웅장해. 세상에. 와, 죽었다. 또 올라가.
와, 우이암 지나니까 바로 원통사입니다. 500m 남았어요. 500m. 바로 짧은데 그만큼 엄청 가파르게 내려가니까 조금 집중하고 가셔야 돼요. 다리가 좀 풀린 상태라서. 내 도가니. 여러분 여기 화장실 만들어져 있네요. 오, 여기 화장실 있어요. 혹시나 종주하다가 급하신 분들, 등산하다가 급하신 분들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드디어 원통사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북한산 우이역 이정표가 나왔어요. 2.5고 일단 이쪽으로 해서 내려간 다음에 백운대 가실 분들은 이어서 가면 되고, 집에 가실 분들은 <laughs> 북한산 우이역으로 가시면 됩니다. 와, 자 여러분, 아휴, 드디어 여기까지는 이제 등산 끝. 여기 지나면 끝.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지금 14시간 20분 등산을 했고 거리는 지금 30km를 넘었습니다. 31km고요. 자, 여러분 등산길은 이걸로 끝이고요. 이제 지하철역 그리고 그쪽에서 백운대 가실 분들은 거기서 다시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아직 700m가 남았습니다. 자 여러분 등산로에서 쭉 계속 걸어 나와가지고 계속 직진을 하면 저쪽으로 북한산 우이역이 나와요. 거기서 큰 길에서 우회전을 하면 이제 백운대로 갈 수 있는 백운탐방지원센터 방향으로 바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불수사도 북의 마지막을 이렇게 이어서 하시면 되는데요. 자, 여러분 일단 저는 북한산 우이역까지 내려와갖고 불수사 도봉산 하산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가서 북한산 백운대를 오르면 불수사도 북을 마무리 지을 수 있는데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지금 시간이 벌써 5시 15분이에요. 북한산 입산 제한이 있는데 5시가 마감이거든요. 5시 전까지 입산을 해야 하는데 이미 저는 시간적으로도 불가능하게 됐고, 그리고 시간이 만약에 있었어도 저는 못 갔을 것 같아요. 불수사도북 도전 실패입니다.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아쉬움보다는 이번에 너무 또 내가 자만했구나를 한 번 더 느끼면서 반성을 많이 좀 하게 됐고요. 일단 <laughs> 제가 실패했지만 불수사도 북까지는 성공했잖아요. 90%는 성공을 한 건데 거리가 31km입니다. 31km. 31km고 14시간 20분을 걸었습니다. 세상에 새벽 2시 반부터 시작해갖고 지금 5시 좀 넘어서 끝났어요. 일단 가장 큰 실패의 원인은 불암산, 수락산 연계산행을 제가 했었고 사패산, 도봉산 연계산행도 각각은 다 했었어요. 그런데 그 중간의 길이 어떻게 이어지는지 한번 직접 답사를 하지 않았던 점도 실패의 원인이었고, 그리고 불암산, 수락산, 사패산, 도봉산 연계산행을 하고 하산하는 길이 지금 이 불수사도북 종주할 때 하산하는 길과 너무 달라요. 하산에만 탈탈 털렸어요. 진짜 두 번의 하산길이 정말 저한테 너무 힘들었고, 충분하게 연습하지 않고 체력 훈련도 하지 않고 길도 잘 모르는 상태에서 겁없이 불수사도북을 도전했다는 자체가 굉장한 저의 자만이었고 실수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불수사도북 실패한 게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여기서 만약에 시간이 남아서 시간이 충분해서 다시 백운대를 꾸역꾸역 또 자존심에 또 간다고 하면 정말 큰 사고가 났을 것 같고, 이미 다리는 풀리고 지금 말도 아닙니다. 충분한 체력 훈련과 충분히 사전 답사 몇 번이고 왔다 갔다 해보신 다음에 불수사도북 풀코스를 도전하셔야 되고, 그래서 저는 불수사도북 성공하신 분들 너무너무 존경하고요. 그리고 특히 트레일 러닝으로 8시간, 9시간, 10시간에 완주를 하시는 분은 전 정말 말도 안 되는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너무 존경스럽고 너무 대단하십니다. 오늘 저의 태어나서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불수사도북 도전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역시 자만하지 말고 산을 항상 어렵게 생각하고 준비를 많이 하고 도전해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항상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안전한 산행, 행복한 산행 하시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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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을 이기려 하지 말고 즐기세요. 안녕.